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아, 레인저랩터 이게 참 등치에 비해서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타시는 분들이 좀 불만이 많습니다. 차라리 한국차가 낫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세요. 근데 차는 좋아요. 이쁘고. 뭐 힘이야 굼뜨고 한 템포 늦게 출발하고 요거는 제가 션킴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요. 차가 이쁘니까 그냥 잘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장착 마무리 다 하고 차주분하고 한 바퀴 돌고, 차주분은 연비에 대해서 불만은 없으시고요. 좀 굼뜨고 한 템포 느리다, 글라이딩이 너무 너무 안 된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불만이 좀 있으시고요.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만족을 하시는지 제가 한 오, 육 킬로미터 또 같이 한번 타보겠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량은 다 됐습니다. 굼뜨고 글라이딩 차주분한테 또 인정받고 출고시키겠습니다. 글라이딩 잘 됐어요? 혹시 악셀 뛰면 쭉 나가는 거 안 됐죠?
아, 예, 그건 안 됐죠. 예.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놀래켜 드리겠습니다. 저쪽에 나가서 우회전 하시겠습니다. 기어 바뀌는 타이밍도 좀 얘기해 주시고요. 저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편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가 조금 웅장해졌죠?
예.
네. 그 대답이 좋다는 뜻입니까, 소리가?
예, 어, 어, 지금, 지금 일단은 차가, 어, 땡기는 게 없어요.
<laughs> 네, 선생님. 네.
예, 땡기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음,
어, 나가는 것도 지금 조금 많이 부드럽네요, 지금.
네. 글라이딩 한번 볼까요? 내리막 때 악셀 놓으시면 속력 줄죠?
예, 예.
네.
줄, 줄죠.
여기서 내리막 때 한번 악셀 한번 놔보시고, 놓고 갈까요, 지금?
예, 예,
어차피 지금은 살짝 살짝 주니까.
예.
여기 내리막입니다, 바로. 자, 저항이 없으니까 속력이, 속력이, 그렇죠, 올라가죠.
아, 올라가네요. 예, 지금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네요.
이 저항을 완전히 없애서 이런 겁니다. 요 부분 괜찮죠?
어, 예. 어, 요 부분은 괜찮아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이제 평지도 가다 보면은 악셀을 놔버리면은 지가 속도가 줄어버리니까, 예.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쭉 가셨다가 오른쪽으로 올라갈 때도 저 알피엠으로 힘을 쓰지 않을 겁니다. 그냥 부드럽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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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올라가네.
맞죠? 네.
예. 부드럽게 올라가네.
저희는 선생님 알피엠을 좀 덜 쓰게 만들었어요. 저 알피엠으로도 충분히 힘을 쓸 수 있도록. 여기서 이제 뭐 밟아보시려면 또 밟아보셔도 되고요.
아, 아, 예, 예.
네.
오, <laughs> 오,
<laughs> 어때요? 여기가 살짝 오르막이네요, 그죠?
예,
악셀 한번 놔볼까요? 밀고 가는 거 보세요.
예,
악셀 놨는데도 이렇게 잘 밀고 가죠.
어, 예, 예,
네. 지금 놓고 있는 거죠?
예, 예, 놓고 있는 겁니다.
네. 잘 밀고 갑니다. 자, 이제 가시죠.
오, 굉장히 부드럽네요.
굉장히 부드럽죠?
예.
여기서 우측으로. 그러니까 연비는 사실 신경 많이 안 쓰신다고 했지만 그래도 아, 좋죠.
아, 좋으면 좋죠. 예,
내리막길 때 글라이딩 잘 되니까 평지에도 잘 되고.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요럴 때는 악셀 그냥 띄워주셔도 앞에까지 충분히 밀고 가잖아요. 그죠?
예,
천천히 다니시는 거죠. 뭐. 요런 주행을 좀 많이 해주셔야 학습이 빨리 됩니다.
예.
네. 예전에는 뭐 한 학습 삼백 킬로미터 타세요 그랬는데요. 지금 백 킬로미터 안쪽이면 끝나버립니다.
아, 이 스타트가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네.
지금 스타트가.
스타트가 바로바로 반응이 오니까.
예.
네.
그리고 이게 스타트를 할 때 얘들이, 얘가 떨림이 왔었거든요.
네네.
예, 그 지금 그 떨림이 많이 줄었어요, 지금.
네. 저기서 좌회전입니다.
예,
선생님, 여기서는 이십 퍼센트 오르막인데 그냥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예,
그냥 모자르는 힘만 보태서 일부러 밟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얼마나 그냥 부드럽게 올라가나 평소대로.
음. 이게 막 스타트만 하면 뒤에 막 땡길리 사서 막, 땡길리요.
네, 맞아요. 차라리 그런 쪽으로 볼 때는 국산차가 더 낫습니다.
예. 아, 그래. <laughs> 그건 뭐, 지금 막,
<laughs> 예, 그거는 이제 뭐 제가 해결해 드릴 테니까. 예, 편하게 한번 올라가 보세요. 얼마나 부드럽게 올라가면서도 고단으로 기어가 바뀝니다. 올라가면서 바뀌었죠?
어, 어, 예, 바뀌었네요.
네, 이겁니다.
지금 제가, 바- 예, 밟은 거에 지금 반도 안 밟은 것 같은데.
네, 이겁니다.
예,
알피엠을 덜 쓰고, 어, 기아가 바뀌는, 어, 그 정도로 이제 저항을 없앴으니까 주행 출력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죠.
예,
지금은 꾹 밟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지그시 쭉 밟아보세요. 속력을 한번 내보세요. 기어 바뀌는 게 느낌이 오십니까?
예, 예.
예? 예.
지금 바뀌었어요.
예, 굉장히 부드럽게 바뀌죠.
예. 이거 완전 지금 반, 반, 이 밟는 거에 반, 반, 반도 안 밟은 건데 지금 살짝만 지금 올려놓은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악셀을 덜 밟으니까 연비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예,
네. 우측으로 붙이셔서 그냥 악셀만 띄고 가실게요. 어차피 살짝 내리막이라 그냥 속도가 계속 나옵니다. 그죠?
예,
네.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모자르는 것만 보태주고, 그럼 운전이 되게 편해지죠.
음.
네. 그냥 밟고 악셀 뛰면 쭉 쓰고 이제 그런 게 없어지니까.
아, 예, 부드러워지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졌네.
네.
예.
소리가 이게 램지랩터가 소리가 이게 좀 약간 튜닝한 소리가 나는데 으렁터보 달아놓으니까 좀 웅장한 소리가 나죠.
예, 예. 예.
기분 좋은 소리로 바뀌죠. 좌회전입니다. 이제는 선생님 이거는 그 디피에프를 청소할 일도 없습니다. 이 차는 청소할 일도 없고요.
음.
쭉쭉 빼줄 거고요. 그리고 막힐 일도 없고요. 네.
아, 이거 떠, 이, 이 뜨는 게 없어요. 이 저단에서 뜨는 게 없어져 버렸네.
네. 이게 이제 이천 씨씨라 저단에서 떨었던 이유는 살짝 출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예.
예.
어우, 이, 살짝만 밟아도 이리 올라가네.
<laughs> 그래서 수입차 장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국산차보다 높습니다.
속도가 올라가네. 어차피 이 차는 달리는 차는 아니라서, 예.
네, 이게 오프로드용으로 나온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저단에서 그러니까 스타트 할 때 떨림, 그러니까 막 땡기고 떨리고, 이제 지가 탄력이 붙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치고 나가는데, 예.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초반이 이제 이 차가 좀 문제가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좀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지금 완전히 거의 없어졌네.
네. 내리막도 살짝만 보태주면 되니까 편해졌죠.
예, 예,
네. 제가 십사 일까지 여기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혹시 다른 또 분들 있으면 소문내 주십시오.
예,
확실하니까. 또 이제 충분히 아직 많으니까요. 시간 사십오 일 충분히 타보시고요.
예, 예,
예. 차가 이제 악셀이 반응이 빨라지고 주행 출력이 상승되니까 저항이 없으니까 저쪽 방향에.
예,
그러니까 이제 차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고, 네.
예, 예. 좀 부드러운 느낌, 많이 부드러운 느낌.
어, 왠지 힘이 남아도는 느낌이고, 덜 밟아도 가니까.
예, 예. 그렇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만족하시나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어, 이 정도면은, 어, 예.
<laughs>
예.
레인저 랩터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이 레인저 랩터는 또 말씀드리지만 힘이 없어요. 네, 조금 딸려요. 힘 쓸라고 푹 떨고. 근데 차는 차마다 달라요. 또 만족하시는 분도 있어요. 레인저 랩터를 타고 다니시는 분 만족하는 분도 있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차는 차마다 다르다. 제대로 된 으르렁 터보의 맛을 한번 보십시오. 션킴이었습니다.